안녕하세요, 디지털곰마드입니다. 귀엽죠? 오늘은 정말 제가 써본 중에 가장 좋은 중국 배송대행지 한 곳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몇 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사실 배대지 소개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운 일이에요. 왜냐면 배대지 특성상 물건이 많이 오가면서 이런저런 이슈가 발생할 수도 있고, 특히 중국에서 일어난 일인 만큼 관리가 좀 쉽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은 특별히 언급을 하지 않았었는데 사용할수록 정말 좋은 업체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중국 유학생을 하면서 타오바오에서 상품 사는 게 제 일상이었거든요. 그래서 배대지도 정말 다양하게 써보고 구매대행 사업도 하면서 사용을 많이 해봤는데 가감없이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에 구독자 혜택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배송대행지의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 짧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중국에서 상품을 살 때 중국 판매자가 직접 한국으로 해외 발송이 안 되니까 상품을 중국에 있는 배송대행지로 먼저 보내고, 그리고 그 배대지에서 한국으로 보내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양 국가가 워낙 가깝다 보니까 해운으로 올 경우에 1kg당 배송비가 한 5,000원 정도밖에 하지 않아요. 그리고 항공인 경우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상품을 직구로도 많이 구매하지만 구매대행 사업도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배송대행지는 말 그대로 배송을 대행해주는 그런 곳이죠. 그래서 중국에서 한국으로 다시 보내기 위한 그냥 장소로만 간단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개인용 상품을 직구하는 뿐만 아니라 구매대행 사업을 하는 경우는 배대지를 어느 곳에 쓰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많은 배대지 중에서 좋은 배대지를 고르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제가 어디를 추천할지 바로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셀러픽 배대지인데요. 셀러픽은 구매대행 프로그램 업체로 많이 알고 계세요. 근데 프로그램과 배대지를 동시에 운영하고 있어서 물론 프로그램을 같이 써도 좋은데 배대지로만 사용해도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 셀러픽을 쓰려면 프로그램까지 무조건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서 일부러 오늘 영상은 배대지 기능에만 초점을 두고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다른 프로그램 쓰시면서 배대지로만 써도 정말 좋으니까 영상 쭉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배대지 쿠폰 1만원을 구독자 혜택으로 드리니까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좋은 배대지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중요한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용이 편리하고 담당자 소통이 빨라야 된다. 두 번째, 검수와 보험 처리가 좋아야 된다. 세 번째, 가격이 저렴해야 된다. 네 번째, 규모가 크고 업력이 길면 좋다. 크게 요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배대지를 최저가로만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요즘은 경쟁이 매우 치열해서 가격이 다 비슷하게 쌉니다. 그리고 차이가 나도 몇백 원 수준이라서 단가가 무조건 싸다고만 선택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먼저 첫 번째, 이용이 편리하고 담당자 소통이 빨라야 된다. 요게 가장 중요한데요. 어설프게 가격 최저가로 몇백 원 싼 거보다 서비스가 좋은 곳이 정말 훨씬 좋습니다. 주문을 하루 한두 건부터 많은 몇십 건 이상을 하루에 쳐내야 되는데 타오바오 주문, 배대지, 한국으로 오는 과정을 가장 쉽고 빠르게 처리하는 게 필요하고요. 반품이나 CS 같은 이슈가 있을 때마다 담당자와 실시간 소통이 잘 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실시간 채팅은커녕 1대1 문의 남겨도 한참 답이 오는 곳도 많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곳을 경험해 보시는 게 좋아요. 셀러픽은 프로그램과 배대지를 같이 운영해서 직원분들 이해도가 굉장히 높고요. 홈페이지 내 실시간 채팅과 카카오 채널 응대가 정말 빠른 편입니다. 심지어 셀러픽 대표님이 직접 응대도 굉장히 많이 하셔서 상담이 가장 친절하고 빠른 배대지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 검수와 보험 처리가 좋아야 된다. 이건데 일단 셀러픽은 기본 검수와 100만원 이하 상품이 모두 무료로 보험 신청이 됩니다. 사실 보험 자체가 적용이 안 되는 배대지도 많고요. 유료를 운영하는 것도 많거든요. 근데 중국에서 상품이 오는 만큼 특히 비싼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검수와 보험은 요즘 필수예요. 그래서 배대지 보험은 꼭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격이 저렴해야 한다. 이건 뭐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가격이 제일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을 했는데 사실 셀러픽이 가격도 제일 저렴한 편이에요. 이게 배대지로만 수익을 내는 곳이 아니라 프로그램과 함께 하다 보니까 이용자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업계 최저가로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릴 게 배대지 가격을 보실 때 보통 1kg당 얼마, 요걸 가장 많이 보시거든요. 그래서 요걸 최저가로 보시는데 진짜 중요한 거는 3kg, 5kg, 그 이상 10kg 이렇게 무거울 때 가격입니다. 그래서 배대지를 비교해 보시면은 1에서 2kg 대는 최저가로 세팅해 놓고요. 무거워질수록 가격이 엄청 비싸지는 곳이 있어요. 요걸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다른 배대지 업체랑 셀러픽 가격을 충분히 비교해 보셔도 좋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규모와 업력인데 뭐 당연히 배대지는 오래되고 경험이 많을수록 좋겠죠. 매일 수많은 물건이 오가고 통관되고 하는데 이게 또 국가 간 거래인 만큼 수시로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즘 전쟁 때문에 배터리 포함된 상품이 통관이 안 됩니다. 이게 단순 배터리 단품이 아니라 배터리가 포함된 상품이 거의 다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셀러들한테 공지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근데 셀러픽은 이게 구매대행 프로그램과 같이 운영을 하는 곳이니까 이런 정보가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가 되는 편이라 배대지로만 쓰셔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배대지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담당자 소통이 빠르고 검수 보험 처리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경험과 업력이 많은 곳, 이런 곳을 찾아서 이용하시면 되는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사실 셀러픽이 다 좋다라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근데 정말로 아직 셀러픽이 다른 유명한 곳들에 비해서 조금 안 알려져서 그렇지 정말 좋은 곳이거든요. 거기다가 구매대행 프로그램도 같이 운영하니까 특히 구매대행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적의 배대지입니다. 저는 중국 유학 때문에 처음 중국을 간 이후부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한 20년 동안 계속 여러 배대지를 통해서 중국 물건을 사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완전히 정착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돈 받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올리는 건데 혹시 의심이 되거나 그러신 분들은 일단 한번 사용해 보시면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이따 드리는 무료 쿠폰 1만원 활용만 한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으니까 지금 쓰시는 배대지 계속 쓰시면서 추가로 한두 개 주문만 넣어보셔도 괜찮으니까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점 설명을 많이 드렸으니까 셀러픽 배대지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셀러픽 홈페이지 접속을 하면은 이렇게 화면을 볼 수 있는데 상품 관리 같은 기능은 구매대행 프로그램이니까 배대지만 쓰실 때는 주문 관리 여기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문 관리를 누르시고 주문 처리하시면 되는데, 주문을 넣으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배송이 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어요. 이 부분도 보기 좋게 잘 되어 있어서 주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좌측 준비 중으로 누르고 우측에 수동 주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셀러픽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자동으로 주문을 끌어오게 되는데, 배대지만 사용하는 경우는 이런 게 없겠죠. 그래서 주문을 따로 넣어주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수동 등록을 누르고 상품 정보 새로 등록을 누릅니다. 역시 이것도 기존의 셀러픽에 등록이 안 되어 있는 거니까 새로 등록을 눌러서 링크로 가지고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구매한 타오바오나 1688의 상품 링크를 넣으면 상품을 자동으로 가져와지고 구매 방법과 구매자 정보를 넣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국내 배송지 정보를 넣고 나면 타오바오 주문과 연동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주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상품을 실제 타오바오에 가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자, 보통 배대지의 주문 정보를 넣을 때 99%의 배대지는 이런 방식입니다. 배송대행 신청을 누르고 타오바오의 주문 내역을 이렇게 전체 드래그를 한 뒤에 빈칸에 붙여넣기를 해서 자동으로 가져오는 방식을 거의 대부분 사용하는데, 셀러픽은 이게 훨씬 간소화되어 있어요. 우측에 빨간 네모칸 보이시죠? 여기에 타오바오 주문 번호만 넣으면 자동으로 가져와지니까 아주 편리합니다. 아까 다른 배대지 방식의 경우는 가끔 전체 붙여넣기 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나기도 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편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좌측에 구매 후 발송 대기로 넘어갔는데 우측에 네모칸 보이시죠? 여기에 중국 판매자가 넣은 운송장 번호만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가 또 편리한 게 배대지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중국이 또 택배회사가 엄청 많죠. 그래서 내가 중국어를 모르니까 택배회사 이름을 거의 그림 맞추기 하는 느낌으로 찾아서 넣어야 돼요. 근데 셀러픽의 경우는 택배사를 선택하지 않고 그냥 운송장 번호만 넣어도 자동으로 인식이 되는 방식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 좌측이 운송장이 위엔통이라는 택배사인데 이런 이름을 굳이 찾을 필요 없이 송장 번호 부분만 딱 잘라서 붙여넣기 하면 되니까 쉽게 넣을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루에 여러 건, 수십 건을 처리하는 경우에는 이런 시간이 쌓이면 엄청 절약이 되거든요. 그래서 송장까지 등록을 하면 다 된 건데 이렇게 패킹 승인 대기로 넘어가서 실제 상품이 도착하면 검수 사진을 확인하고 그리고 승인을 하면 한국으로 발송이 됩니다. 간단하죠? 물론 처음에는 생소하겠지만 한번 써보시면 아주 쉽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이용하시면서 1대1 채팅으로 문의하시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해결이 되니까 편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1만원 무료 혜택을 설명드릴게요. 주문할 때 쓰실 수 있는 2,000원 할인 쿠폰을 5장 드릴 건데요. 주문하실 때마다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모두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셀러픽이 좋다고 추천드리는 것도 있지만 원래 배대지는 여러 군데를 많이 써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 써보신 분들은 할인 쿠폰만 다 사용하셔도 괜찮으니까 경험 삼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 댓글 확인하셔서 할인 쿠폰은 다 받아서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셀러픽 배대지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저는 물론 프로그램도 같이 사용하면서 구매 대행을 하고 있는데 셀러픽 잘 모르셨던 분들은 일단 배대지부터 사용하셔도 괜찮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